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수원 삼성 블루윙즈와 부산 아이파크의 십팔 라운드 맞대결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강성주 해설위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원 삼성 사 삼 삼으로 나섭니다. 양형모 골키퍼, 이기제, 레오, 황석호, 이건희가 수비라인, 이규성, 김지현, 최영준 미드필더, 파울리뇨, 일류첸코, 세라핌이 전방에서 뛰겠습니다.
네, 지난 라운드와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역시 미드필더진에서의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 이규성과 최영준이 조합을 맞추면서 가동하게 되는데, 어쨌든 인천전 패배 이후에 경남전에서 분위기 반전을 만들었다는 것을 고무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역시 홈 경기인 만큼 최근에 좋았던 공격력에 대해서 더 불씨를 당기겠다.
네.
아, 변성환 감독이 이런 생각을 갖고 베스트 일레븐을 짰습니다.
부산 아이파크 삼 사 삼으로 나서게 됩니다. 구상민 골키퍼, 홍욱현, 조위재, 장호익, 정성진, 이동수, 리영직, 김세훈이 나서겠고요. 손석용, 백가온, 패신 공격진입니다.
네, 일단은 아, 새로 들어온 선수들 리영직과 김세훈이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 그리고 지난 라운드와 비교했을 때 전방에 손석용과 백가온을 먼저 선발 출전시키면서 공격적으로 기동력 있게 좀 상대를 괴롭힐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문을 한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일류첸코 참 올 시즌 수원으로 건너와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요.
일류첸코의 모습. 네.
확실히 일류첸코, 김지현 이런 선수들이 장내에서 소개될 때 관중들의 이 함성이 가장 컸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올 시즌에 수원의 공격이 잘 풀리고 있고 그 중심에 일류첸코와 김지현이 있다라는 것을 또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네. 아, 사실은 K리그투 첫 시즌인 셈인데 K리그투에서도 일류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일류첸코는요. 네, 변치 않았어요.
네, 저희가 포항 시절 일류첸코도 봤고요.
<laughs>
전북 시절, 서울 시절, 또 이제 수원 시절까지 보고 있는데 일류예요.
네네. 일류입니다.
네.
네. 횡패스로 반대편을 줬습니다. 뭐 엄청난 스피드로 자, 세라핌이 크로스를 마무리했습니다만, 와, 무서운 속도였습니다.
저 세라핌, 오. 야, 이거는 부산의 미스였어요.
이건희 왼발 크로스 일류첸코 쪽이었습니다만 앞에서 끊겼습니다. 리턴으로 올라온 공은 파울리뇨가 한번 잡고 내줬습니다.
자, 파울리뉴 쪽이에요. 파울리뉴입니다.
슛 떴습니다.
아, 네.
마무리를 이규성이.
어, 굴절이 있었네요, 마지막에.
네.
자, 수원이 순간적으로 부산이 빌드업하는 과정 패스 미스가 나왔고 그것을 세라핌이 따내면서 지금 미드필더 라인까지 쫙 올라오면서 눌러버리는 거 보세요.
순간적인 조여 들어감이 아주 눈에 띄었습니다. 이규성의 모습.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코너킥 얻고 있습니다.
레오와 세라핌이 니어 쪽으로 좀 와서 시선을 끌어놓고 뒤로 돌아가는 선수들이 있을 거예요.
헤더 떴습니다.
니어! 니어에 있는 레오였습니다.
네.
어, 레오의 머리까지는 정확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네, 뭐 이기제 선수는 이 약속된 세트피스 상황에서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강하고 정확하게 볼을 보낼 수 있는 왼발 최고죠.
홈에서 많은 응원을 받으며 풀어가는 수원 삼성이고요. 앞쪽으로 연결, 파울리뇨 수비 태클 저지를 해냈습니다.
장호익을 전남전에서는 측면 윙백으로 활용을 했었던 조성환 감독인데 오늘은 백 쓰리의 오른쪽입니다.
네,
조위재와 홍욱현 함께 커버해줄 수 있는 역할로 이 장호익을 선택을 했고요.
머리로 다시 파울리뇨 뒤쪽에서 이건희 슛 떴습니다.
아, 조금 높아요.
네,
아, 네, 확실히 초반부터 측면에서 안으로 접고 들어왔을 때 슈팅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고 있는 수원입니다.
이선 자원들에게 슈팅 기회가 좀 생기네요.
네.
이건희 선수 올 시즌 한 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볼을 차단을 했던 수원 걸려 쓰러집니다. 그대로 진행. 오른쪽으로 돌파, 페신 길이 열렸습니다. 거침없이 밀고 올라가면서 자, 드리블 오른편으로 그리고 내준 상태에서 크로스 슈팅 슛 또 한 번 막혔고요.
저 페신이 속도를 올렸어요. 올렸어요. 저, 저,
아, 이번엔 부산이 좋은 기회를 잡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인데요. 그리고 역습인데요.
자, 세라핌이 따라가기에는 수비 쪽으로 볼이 많이 흘렀습니다.
오. 어, 순간적으로 부산이 속도를 올리면서 두 차례 정도 슈팅을 강하게 만들었는데,
네. 아, 지금은 페신이 스스로 창조해낸 기회였습니다.
아, 맞습니다. 밀고 들어가면서 오른쪽 측면까지 연결하는 과정이 괜찮았고,
네. 아직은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 빠져요, 빠져요.
파울리뇨. 그러나 부산 수비가 일단 걷어낸 가운데 다시 한번 파울리뇨 안쪽으로 깊게 골키퍼에게 직접 갔습니다.
좌우 측면에서 그래도 계속해서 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 움직이는 곳으로 패스가 잘 들어가고 있고,
왼쪽에선 파울리뇨, 오른쪽에선 세라핌이 움직이고 있는 수원 삼성. 이기제 앞쪽으로 김지현 볼을 지키면서 파울리뇨 쪽으로 슛 타이밍 나왔습니다.
자, 지켰어요, 지켰어요.
슛!
저 일류첸코 쪽이고요.
꺾어 일류첸코 쪽이었네요.
오.
아, 파울리뇨의 의도는 일류첸코였습니다.
자, 이 타이밍 끌어놓고 오른발이 아닌 왼발 쪽 타이밍을 만들다 보니까
네, 일류첸코가 바로 앞에 있었는데 옵사이드 위치였고요.
<laughs>
파울리뇨가 깜짝 놀라며 아쉬워하는 모습.
일류첸코가 지금 같은 상황에서 박스 안으로 들어가면서 발대는 거 참 잘하거든요.
네. 저 굴러서 세라핌 쪽으로 갈 뻔했던 공이었습니다만 구상민 키퍼
자, 영리한 선택이었고요.
노련하게 전체적으로 패스가 많습니다. 어, 파울리뇨를 밀었어요.
쭉 뻗어서 밟았네요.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헤더 골!
저!
최영준! 아, 최영준 선수의 발맞고 첫 골을 얻어내는 수원삼성입니다.
야! 높게 솟구쳐서 머리에 맞췄던 선수는 김지현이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뒤에서 들어가는 김지현의 헤더, 구상민의 선방이 있었지만 최영준이 세컨 볼을 딱 잡았어요.
그러네요. 올 시즌 첫 번째 득점입니다. 김지현의 헤더가 말씀 주신 것처럼 너무 좋았는데 또 최영준이 정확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네, 역시 이기재의 발끝에서 출발한 프리킥, 공격수들에게 정확하게 배달이 됐고 그 과정에서 김지현의 헤더, 최영준의 마무리까지, 아, 기분 좋은 선제골을 만드는 수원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부산도 이제는 전방에서의 모습이 좀 더 필요합니다. 왼발 찼습니다만 바운드 처리.
그, 부산이 공격적으로 한 번씩 나갈 때 속도감은 괜찮았잖아요, 오늘 경기에서.
네. 자, 어떻게든 그래도 슈팅까지는 만들어 놓습니다. 일류첸코
자, 버텼어요.
살렸어요. 슈팅 막혔고요.
김지현입니다.
오른쪽에서 이건희, 김지현 방향을 바꿔줍니다. 이기재가 볼 잡고 안쪽으로 일류첸코 다시 오른편
자, 좋은 연결이에요.
빼줬습니다. 크로스 올라옵니다.
올라가요. 김지현 쪽입니다.
또다시 일류첸코 쪽!
떨어뜨려주고요.
그러나 골문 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세라핌이 툭 치고 들어갈 때 홍편이 저지를 해냈습니다.
어우. 자, 측면에서 속도를 잘 활용했던 패턴이었고, 크로스 올라갔을 때 김지현 선수가 직접 골문을 겨냥하기보다는 이건 일류첸코 쪽으로 떨어뜨려줬다라고 봐야죠.
네.
야, 이거 조이제가 몸을 날려서 막아냈습니다. 이건 조이제가 어우, 발을 안 뻗었으면 일류첸코 이거 득점이에요 거의.
네네. 아, 빠릅니다. 손석용 안으로 넣어줬고요. 몸싸움! 부딪힘이 강했습니다. 다시 한번 띄워줬고 골키퍼 쪽으로 전성진이 쇄도를 해봤습니다. 걸려 쓰러지는 세라핌. 이기재가 킥을 준비하면서 길게 올려줍니다. 일류첸코
아, 확실히 일류첸코 선수가 오!
슛! 옆으로! 일류첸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일류첸코 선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서든 볼을 동료들에게 연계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수비수들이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경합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슈팅 타이밍 잡는 것도 일류첸코의 장점이고요.
넓게 뛰는 압박.
자, 지금은 부산이 잘 몰았어요. 잘 몰았어요.
네. 그리고 걸려 쓰러지는데 휘슬 나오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부산이 전방에서부터 공격수들 위치를 갖고 압박해야 되는 타이밍을 잘 잡았거든요.
네. 굴절된 공. 리영직 기다렸다가 슈팅은 오, 돌면서 어려운 동작 소화를 해냈습니다.
오! 네.
손석용.
연결할 수 있는 길이 마땅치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한번 본인이 해결을 해보려고 했던 손석영, 손석영입니다. 어, 이게 다리 사이로 빠지면서 굴절이 됐을 경우에는 또 양형모 골키퍼가 예측할 수 없는 곳으로 가기도 하니까요.
네네. 리영직의 전진 패스는
자, 여기서 이제 리영직 선수가 전방으로 연결하는 시도는 하는데 동료의 움직임과 호흡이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렇죠.
잘 열었어요.
세라피. 자, 여기서 부산이 볼을 확보합니다. 앞으로 연결. 그러나 레오가 좋은 수비를 했습니다. 크로스 타이밍 올라오고요.
오, 일류첸코인데요.
헤더! 윗금을 맞았습니다.
네. 아, 이런 확실히 일류첸코 선수의 헤더가 나올 때는 시원시원하죠.
네.
이건희의 크로스도 좋았고요.
거리는 있었지만 타점이 일단 높았고요.
네.
임팩트도 실렸습니다. 엄지손가락을 들어보였던 일류첸코. 장호익, 리영직 가운데 연결됐나요?
자, 좋은 연결이에요.
아, 슈팅까지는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백가운 선수가 있었는데.
자, 리영직 선수가 침투 패스를 만들어내면서 전성진의 돌파 공간을 봤거든요.
네. 그리고 쇄도하는 백가운을 레오가 저지하면서 부딪혀 쓰러졌습니다. 가운데에서 몸 돌리지 못합니다. 자, 압박 뚫었어요.
자, 조이제가 조이제가 인터셉트 성공이에요.
조이제 슛!
네.
끊겼습니다.
공을 차단하면서 본인이 밀고 들어오면서 공격의 마무리까지 좋았어요. 아, 네.
아무리 뭐 수비여도 찬스가 생겼을 땐 슈팅을 올라옵니다.
네.
수비 맞고 뒤로 흐른 공 바로 슈팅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패신. 그러나 전반 종료 휘슬 울리면서 일 대 영 스코어로 수원 삼성이 앞선 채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확실히 이 세트피스 상황과 흡사한 장면들의 강점이 있는 수원이고요. 최영준 선수의 득점으로 기분 좋은 아, 선제골을 만들었죠.
자, 파울리뉴, 세라핌도 오늘 전방에서 적극적인 움직임 가져갔습니다. 빌레로 선수까지 들어오면서 외국인 선수들이 좀 더 풍부해진 오늘 경기입니다.
네, 지금 백가온과 빌레로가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아, 이 손짓만 놓고 봤을 때는 백가온이 안으로 침투할 때 본인이 바깥으로 들어가는 그 공간, 서로 간에 동선이 겹치지 않는 스위칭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전반 끝나고 몸 푸는데 빌레로와 곤잘로가 함께 공을 주고받더라고요.
맞습니다.
신장차가 가장 큰 선수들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네,
곤잘로 선수는 지금 현재 K리그 등록 선수 중에 가장 큰 선수입니다. 장신 선수예요.
그렇죠.
역대 최장신 선수는 역시 뭐 지워지지 않습니다. 뮬리치 선수가 있었는데 수원의 유니폼을 얼마 전까지 또 입고 있었던 뮬리치이기 때문에.
<laughs> 빌레로 접어줍니다. 크로스 휘어지면서 김세훈 머리 맞고 슈팅은 나오지 않았는데 레오가 앉은 채로 처리를 했습니다.
저 떨어뜨려줘요. 와,
여기서 머리로 잘 연결했어요.
자, 이거 레오가 역동작이었지만 발을 뻗으면서 막아냈기에 실점을 막, 어, 막을 수 있었습니다.
네네,
나 공간 찾기가 쉽지 않아요.
어렵네요.
네, 이미 내려와서 촘촘하게 위치를 잡고 있기 때문에.
슛! 골키퍼 펀치!
와우!
리바운드 있어요!
저 세컨 볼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공이 뜨고 말았습니다.
네. 와, 리용직 선수의 중장거리, 이건 장거리 슛이라고 봐야겠죠?
야, 네, 와, 네네.
와, 힘이 제대로 실렸고 양형모 선수가 이거는 제대로 쳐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최초 슈팅은 직사포였는데 그 다음 슈팅이 뜨고 말았네요.
<laughs> 리영직 선수가 본인도 지금 오아했거든요. <laughs>
네네. 리영직이, 이동수,
자, 반대편으로 좀 빠르게 갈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중앙으로 꽤 먼 거리 갔습니다. 빌레로에게 연결됐고요. 빌레로가 크로스 올립니다.
자, 백가온인데요.
옆으로 벗어났어요.
네.
백가온.
자, 이 빌레로의 크로스, 백가온의 슈팅까지는 정말 좋은 타이밍으로 봤는데,
자, 크로스 워낙 좋았는데 백가온 발 맞고 밖으로.
와, 백가온 선수가 이거를 임팩트 조금 더 정확하게 가져갈 수 있었으면은 그대로 골문 열 수도 있는 패턴이었거든요.
김세훈 이어지면서 길게 머리로 우겨 넣었는데 조위제 골키퍼 정면 쪽이었습니다.
나름 연결 좋았고요.
네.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 짧은 포스트 쪽으로 잘라 들어갈 때 크게 도는 조위제 쪽이었어요.
파울리뇨 저돌적이에요.
자, 파울리뇨가 저 옆그물이에요.
슛! 뒷그물입니다.
옆그물이에요.
네네.
네.
옆으로 흐른 뒤에 보드 맞고 뒷그물 때렸습니다.
와, 이 돌아서서 대각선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본인이 직접 마무리하는 파울리뉴의 폭발적인 스피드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어우, 이 슈팅도 힘이 실렸어요.
그러니까요. 사실 골문 안쪽이었으면 영락없이 골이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오십육 분을 향해 갑니다. 앞으로 연결됐어요. 패신 쪽입니다. 가운데로 백가온. 약간 길었네요.
자, 페시는 백가온 선수가 침투하면서 바로 슈팅을 하기를 기대했는데 저우 장호익입니다.
슛! 그렇습니다. 장호익.
장호익 선수의 지금 선택은 크로스가 아닌 본인이 밀고 들어가면서 과감하게 한번 때려본 선택이었어요. 에.
측면에서 각도가 없었는데.
크로스 해줄 각도가 더 좋지 않았다. 그러려면 속도가 죽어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과감하게 슈팅으로 이 공격을 마무리하는 게 더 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네. 패신 쪽으로 연결. 빌레로에게 물 흐르듯 좀 더 끌고 나갑니다. 태클은 피했고요. 주위를 확인하며 빌레로 돌파 일단 됐습니다. 아, 슈팅은 막혔고 김세훈 에워싸이는 패신.
자, 이거는 완전히 압박을 당했고요.
일류첸코 가운데로 밀어줍니다.
뒷공간을 봅니다.
세라핌 빨라요, 빨라요.
세라핌이에요. 아, 근데 조위제도 빨라요.
그리고 두 명이 에워싸서 결국은 수비를 해냈습니다.
네. 자, 지금 세라핌 쪽으로 공간 활용을 제대로 하긴 했지만 부산 수비 라인에서 이것을 따라갈 수 있는 조위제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조위제가 딱 지연시켜 놓으니까 장호익도 바로 가면서 협력 수비를 통해 볼을 뺏어 왔습니다. 아, 근데 괜찮습니다. 지금 이런 장면이 조금 더 많이 나와야 돼요. 수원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이규성 올라갑니다. 다시 김지현 받고 이기제 쪽으로 왼발킥 올라옵니다.
저 일류첸코!
일류첸코 골 결정력 미쳤어요.
와, 수원이 후반에 공격을 주도하고 있지는 못했지만 이기제의 왼발, 일류첸코의 높은 타점 헤더, 와, 득점 공식입니다.
네,
와, 이 수비수 두 명 사이에서 타점을 잡고 방향을 정확히 바꿨어요.
네. 고개를 탁 꺾어 골을 넣는 모습. 일류첸코의 추가골 나왔습니다.
어, 일류첸코가 약간 조위제 선수를 짚고 헤더를 하는 장면이 있었지만 이것을 파울 상황으로 볼 거냐, 공중볼 상황에서의 자연스러운 경합으로 볼 거냐, 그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야, 비디오 판독을 On-field review 실시를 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겠다라는 것 같은데, 아, 이기재의 킥, 일류첸코의 헤더.
네.
작품이 하나 나온 것은 분명한데 지금 이 홍욱현 선수와 조위제 앞뒤로 연결돼 있는 선수들 사이에서 그 손동작까지 포함해 심판이 on-field review를 확인 중에 있습니다.
네. 오현진 주심의 판단은 파울입니다.
아, 파울로 선언이 되는군요.
와. 일류첸코가 짚었다. 이제 수원 매치에서 하는 얘기는 뒤에서 홍욱현도 밀었다거든요.
네. 아하, 변성환 감독도 어이없어 하는 표정입니다. 이건희와 이기재 몸싸움 치열합니다. 리영직은 가운데로 곤잘로가 받아줬고 소니가 몰고 들어가다가 빌레로 쪽 슛 떴습니다.
자, 손이에요. 자, 빌레로가 <laughs> 오늘 들어와서 슈팅에 대한 의지를 많이 보여주고 있긴 한데 지금 계속 뭐 벽에 맞거나 아니면은 약간 무력한 슈팅이거든요.
네네.
무기력한 슈팅인데 조금 더 연결할 수 있는 선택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
그렇죠. 네. 수원은 세 명째 교체입니다. 그리고 자, 지금은 역습 나서고 있는데 오른쪽까지 세라핌은 바로
야,
좀 멀리 올렸는데 너무 길었습니다.
뒷공간으로 브루노 실바 보고 강하게 올려주려고 했던 의도였는데 임팩트가 좀 깊게 들어가면서 공이 떴어요.
네네. 빌레로가 주고 들어오는 동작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페신 쪽으로 페신의 슛!
어, 페신인데요. 네.
양형모 키퍼. 아, 어떻게든 슛 타이밍은 만들어냈는데
자, 그리고 저 각도는 페신의 장점이 백 퍼센트 실릴 수 있는 각도잖아요.
페신 다시 부산입니다. 자, 뚫고 들어가려 하지만요, 골키퍼가 나와서 잡아줬습니다.
어우.
최기훈 선수의 쇄도였습니다.
페신 빌레로.
네.
이제 곤잘로가 버텨주고 세컨 볼을 만들어줄 때 침투하면서 그 장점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튀는 공은 세라핌과 일류첸코. 세라핌.
자, 세라핀 빠져나갔습니다.
네.
빠져나갔어요. 빠져나갔어요.
자, 그리고 꺾어줬습니다. 뒤에서 들어오는 이기재가 왼발로 넘겨줬는데,
자, <laughs> 직접 슈팅하기에는 오른발이었어요.
네, 레오의 수비. 자, 이기재 선수 오른발 슛 타이밍이라서 동료에게 연결하는 선택을 했거든요.
<laughs> 네, 그게 더 정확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 거죠.
사실 이 꺾어준 공이 일류첸코에게 갔으면 더 완벽할 뻔했는데 왼편으로 이기재 볼 받습니다. 브루노 실바 왼편 돌파 크로스, 수비가 되는 장면.
자, 지금 쓰러져 있는 선수가 있었고요. 아, 홍욱현 선수.
어우, 목 쪽을 좀 감싸고 있는데.
네. 이 과정에서 아, 세라핌과의 접촉이 있었네요.
아, 네, 네.
일류첸코가 브루노 실바 쪽으로 워낙 잘 줬는데요.
자, 브루노 실바입니다. 장호익입니다. 오.
장호익 선수가 수비 잘해냈습니다.
자, 일류첸코가 돌려줬을 때 브루노 실바 발 앞에 공간 활용할 수 있게 떨어진 것까지는 너무 좋았는데요.
네.
자, 또 가요. 세라핌이에요. 세라핌입니다.
자유롭습니다. 세라핌이 이번엔 대파 슈팅을 아, 브루노 실바가 너무 아쉬워합니다.
자, 이번에 아, 더 좋은 위치에 동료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브루노 실바 쪽으로 꺾어주지 않을까 했는데 본인이 직접 슈팅을 하는 선택을 했고요.
네, 이 장면이었고요. 골키퍼 쪽으로 아, 지금 실수가 또 한 번 손이 나왔고요.
자, 다시 세라핌, 일류첸코!
세라핌 일류첸코 넘어지면서 아, 홍욱현이 태클로 저지해냈습니다.
야하!
그리고 슈팅은 이규성 막혔고요.
오우, 자, 잘 풀었어요.
이규성 쪽이에요.
잘 풀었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브루노 실바, 아, 진행이 역방향이라서 약간 시간 지체가 있었습니다. 브루노 슛 떴습니다.
오! 브루노 실바도 딱 이 위치에서의 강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미 뭐 서울 이랜드 시절부터 이 브루노 실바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돌파 후에 과감한 슈팅 결과를 많이 냈었고요. 전성진이 미드필더 지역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선휘
저우
때려보는 선택.
과감한 슈팅들이 나오면서 어쨌든 코너킥 찬스도 생기고 있고요.
자, 곤잘로 선수 중앙에 있고 휘어지면서 곤잘로!
자, 곤잘로인데요.
그런데 골문을 지키고 있던 이규성이 막아냈습니다.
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확실히 곤잘로가 있다라는 것이 이 시간대에 얼마나 위협적인 일인지 위력적인 일인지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네,
와,
그렇죠. 다시 휘어지면서 이번에도 곤잘로!
다시 곤잘로인데요.
골 기록합니다. 곤잘로 미쳤어요.
야, 곤잘로 선수 오늘 들어오자마자 높이에 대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구십 분이 지난 추가 시간에 접어드는 시점에서 동점골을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곤잘로의 위력. 에워쌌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서 솟아올랐습니다.
레오와 고종현 사이에서
레오, 고종현, 그런데 곤잘로가
아, 시야방해가 있었을 법도 한데 정확히 받아 넣었어요.
네, 시즌 육 호 골 터뜨리는 곤잘로, 빌레로와 안고 있습니다. 신장차가 삼십이 센티미터. 레오 들어가는 이기제 쪽으로 이기제 꺾어줍니다.
자, 이기제, 자, 하하, 강현묵이 이기제가 꺾어준 것을 맞춰봤지만 골문 안으로 가지 못했어요.
옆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어, 여기서 이기제의 침투 보세요. 라인 완전히 무너뜨렸고요.
아.
아, 강현묵 선수가 발로 이 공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위치로 볼이 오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왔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양형모가 그대로 붙여줄 것 같죠?
네. 머리 맞고 아 밖으로 코너킥 찬스.
어우, 이건 이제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된 수원이고 추가 시간도 주어진 팔 분은 모두 지났고요.
네. 코너킥 올라오고 길었습니다. 골키퍼는 막혔고 여기서 튀는 공은 외곽 처리 완전히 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육탄전 슛 타이밍 나오지 않았고 그대로 끌고 나오면서 오히려 부산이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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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기윤이 갑니다.
밀고 올라갑니다. 최기윤, 최기윤, 최기윤이 조금 더 밀어줬고 빌레로 막혔네요.
빌레로!
막혔어요.
와!
어, 숨막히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야!
그리고 경기 여기까지 일 대 일 동점.
야!
아, 마지막 장면까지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오히려 수원의 기회였고 부산의 위기였는데 위기를 벗어나면서 최기윤 선수가 영리한 드리블 돌파를 통해서 이 빌레로에게 찬스를 만들었고 오히려 수원이 실점하지 않아서 다행인 마지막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네요.